안녕하세요, 두돌지입니다. 오늘은 최근 실로닌이 복각하게 된 기념으로 내 파티 딜러의 딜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실로닌을 뽑긴 뽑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실로닌 가지고 백만 딜은 우습게 띄우는데 왜 난 안 되는 건지, 뭔가 모를 이유로 약하다고 느껴지거나 의외로 간과할 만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몇 가지 간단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실로닌을 꺼내서 E 쓰고 평타 두 대 치면 적의 내성을 최대 삼십육 퍼센트 깎아버리기에 파티원들이 딜을 강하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은 대부분 잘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 행위를 수행함에 있어서 제대로 내성각이 안 들어가거나 제한적인 이점만 활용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첫 번째로 잿더미 사 세트 효과 자체를 활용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잿더미 사 세트 효과를 보면 장착 캐릭터가 상응하는 원소 타입 관련 반응 발동 후 파티 내에 그 반응과 관련된 원소 타입 캐릭터에 피증 보너스 사십 퍼센트를 주는 방식인데, 예를 들어 원소가 부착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이 평평을 수행하는 경우 원소 반응이 없기 때문에 피증 사십 퍼센트 없이 딜을 하게 되니 현재 느비예트 데미지가 이 정도 나오는데, 적에게 물을 묻히고 실로닌이 이 평평으로 물원소 결정 반응을 일으키게 되면 내성각뿐만 아니라 파티 모든 캐릭터에게 물원소 피증 사십 퍼센트 버프를 뿌리게 되니 실로닌에게 잿더미 사 세트 성유물을 줬다면 적에게 원소를 묻힌 후에 결정 반응을 일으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잿더미 사 세트를 쓰는 캐릭이 시틀라리, 실로닌 두 명이 겹칠 경우가 있습니다. 잿더미 사 세트를 파티에서 두 명이 착용하더라도 피증 버프 최대치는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 최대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성유물을 바꿔줘야 하는데, 실로닌은 잿더미 사 세트를 쓰는 다른 캐릭들에 비해 세팅 난이도가 쉬운 편이기에 실로닌에게 반함 사 세트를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성유물 효과 자체가 잿더미 사 세트에 비해 버프 지속시간이 짧은 편이고 결정을 만들었다면 반드시 결정을 주어야 합니다. 이때에도 아무 결정이나 먹으면 안되고 마비카가 조합의 핵심 딜러이면서 불원소 캐릭이니 불원소 결정을 실로닌이 먹어야 파티 전체의 피증 버프 삼십오 퍼센트를 추가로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조합은 여전히 현 시점 최고의 딜 고점 조합이다 보니 잿더미 사 세트가 겹친다고 해도 엔간한 컨텐츠는 씹어먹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고, 다른 조합을 구성하더라도 잿더미 사 세트를 쓰는 캐릭이 두 명이라면 여러 원소 딜러에게 버프를 편하게 다 줄 수 있으니 실로닌에게 반함 사 세트를 주고 운용하는 게 불편하다면 그냥 겹쳐서 써도 상관없긴 합니다. 두 번째로는 파티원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경우입니다. 대표적인 느비예트 조합 느푸카실의 경우 물원소 캐릭이 두 명이기 때문에 실로닌이 이 평평을 수행하면 바몬 게이지를 끝까지 채우면서 물원소 내성을 깎을 수 있게 되지만, 이런 식으로 바위, 바람, 풀 캐릭터를 합쳐서 세 명이 넘어버리면 실로닌이 E 쓰고 평타 두 대를 쳐도 바몬 게이지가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조합에서 물, 불, 번개, 얼음 네 가지 원소 타입 캐릭 중에 두 명 이상은 편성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 실로닌이 E를 쓴 후 평타를 두 대 치기 전에 어떤 이유로 넘어지거나 바몬을 조금 쓴 이후에 두 대를 치고 퇴장해버리면 바몬 게이지를 끝까지 못 채워서 내성각이 안 될 때가 있으니, 이런 상황에서는 평타를 세 대까지 쳐서 게이지를 끝까지 채웠는지 확인하고 딜러로 교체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자주 거론되는 내용이 한 가지 있습니다.
느비예트와 푸리나가 둘 다 물원소인데 그럼 원소가 물원소로 한 종류라서 내성깍이 적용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아닙니다. 같은 종류의 원소라 해도 두 명 이상이면 내성깍이 적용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물원소가 두 명이면 물원소 내성깍이 두 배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던데 아닙니다. 특성을 읽어보면 같은 원소 타입의 내성 감소 효과는 중첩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기에 현재 실로닌 스킬 십 렙 기준으로 내성깍이 삼십육 퍼센트 들어가는 거면 물원소가 두 명이라고 해서 칠십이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육 퍼센트로 들어가게 됩니다. 참고로 실로닌은 원소 스킬 레벨을 올려야 내성깍을 더 많이 해줄 수 있기에 적어도 구 레벨 이상은 투자해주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실로닌이 적에게 내성깍을 부여하는 방식이 거리에 따라 적용된다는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느비예트나 가무 같은 원거리 딜러의 경우 적과 멀리 떨어져 있어도 데미지를 넣을 수 있지만 거리가 너무 멀 경우 실로닌이 부여한 내성깍 효과를 활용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전투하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아야토나 가무 궁극기 장판 영역만큼 내성각 범위가 넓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닙니다. 다음 네 번째로는 실로닌이 궁을 안 써도 되는데 궁을 쓰는 경우입니다. 대표적으로 마비카 조합을 예시로 들면 파티에 베넷 같은 힐러를 편성할 경우 실로닌의 궁극기를 통해 굳이 힐을 추가적으로 땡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실로닌이 궁을 생략해도 상관없어집니다. 그리고 꼭 파티에 힐러가 없더라도 궁을 안 쓰고 버틸 수 있으면 안 써도 상관없습니다. 실로닌이 너무 섹시하고 힙해서 무조건 궁 모션을 봐야 한다면 어쩔 수 없지만 궁극기 컷신 시간이 꽤 길기 때문에 이러한 작은 시간 전략 차이가 특정한 몬스터들이 어떤 행동을 시전해서 빨리 잡기 곤란한 상황이 발생하는 경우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당연히 반대의 경우인 궁을 써야 하는 상황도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푸리나랑 조합 구성을 했는데 힐러가 실로닌밖에 없는 경우입니다. 푸리나는 파티원의 전체 체력을 천천히 깎으면서 체력 변동 조건 궁극기로 피증을 뿌려주는 캐릭이기에 실로닌의 궁극기 힐을 통해 파티원들을 한 명씩 교체해가며 힐 틱을 받아줘야 푸리나의 버프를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잿더미 사 세트를 극한으로 활용하는 이중 잿더미를 터트리는 부분인데 카즈하처럼 청록 사 세트를 쓰는 바람 캐릭도 베넷 장판의 불부착을 활용해서 몬스터에 부착된 다른 원소와 함께 이중 확산으로 여러 원소 캐릭에게 버프를 줄 수 있다 보니 실로닌도 마찬가지로 잿더미 피증 사십 퍼센트 버프를 여러 원소 캐릭에게 제공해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대표적으로 다섯 가지 조합을 예시로 보여드릴 텐데 먼저 야란 실로닌 베넷 엔진에 불원소 딜러가 들어간 형태입니다. 기본적으로 아를레키노가 가장 활용하기 좋은데 야란 이큐와 아를레키노 이스킬로 불부착 상태를 만든 후 베넷 궁극기와 스킬로 적에게 불부착 상태를 만들었을 때 실로닌이 E평 Q평을 쓰게 되면 실로닌의 결정반응 쿨 타임 간격을 조절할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불과 물원소 모두 피증 사십 퍼센트가 들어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솔직히 수행하는 게 쉽진 않은 편이며 주력 딜러인 아를레키노의 딜이 굉장히 강하다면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니지만 야란 같은 경우 데미지가 잘 나오는 서브 딜러이기 때문에 버프를 같이 줄 수 있다면 신경 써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푸실베 엔진에 불원소 딜러가 들어간 형태입니다. 여기서는 푸실베 자체만으로도 이중 잿더미를 일으킬 수 있어서 대부분의 불딜러가 활용 가능합니다. 푸리나가 이큐 쓰면 물부착이 되는데 푸리나의 평타 세대로 타이밍을 조절하고 베넷 큐 이로 불부착 상태가 되었을 때 실로닌이 이평 큐평을 하면 불과 물피증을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감전 엔진인 피슬 푸리나 실로닌의 번개 on-field 딜러가 들어간 형태입니다. 피슬 자리에는 사라나 미코도 가능하며 크게 꼬이지 않는 이상 실로닌 이큐 평평으로 물과 번개 잿더미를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로자리아 같은 얼음 서브딜러를 베넷과 함께 불, 얼음 잿더미 터트리는 방식도 있는데 시틀라리가 출시된 현 시점에서는 크게 쓸 일은 없지만 나중에 체급 좋은 얼음 서브딜러가 출시된다면 활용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이 외에도 신학, 푸리나 실로닌과 함께 얼음, 물 잿더미 터트리는 방식 등등 다양한 방식이 있는데 현재 내가 재밌게 쓰고 있는 이중 잿더미 조합이 있다면 댓글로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실로닌을 뽑았는데 약하다고 느껴지는 이유를 다섯 가지로 압축해본다면 첫 번째, 잿더미 사 세트를 제대로 활용하고 있는가? 두 번째, 파티 원소 조건을 충족했는가? 세 번째, 내성각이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했는가? 네 번째, 이중 잿더미 효과를 활용하고 있는가? 다섯째, 실로닌 궁극기의 흔들림을 리듬감 좋게 활용하고 있는가? 이러한 점들을 전반적으로 고려해서 운용한다면 실로닌을 뽑았을 때 만족감이 더 좋을 거라 봅니다. 지금까지 실로닌에 대해 간과할 만한 점들 가볍게 정리해봤습니다. 기타 좋은 의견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